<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아, 오늘 삼재입니다. 벌써 입재 엊그저께 한 것 같은데 벌써 삼재. 에, 지난 초재 때 에, 우리가 천도재 사십구 재에 대해서 대충 설명을 했습니다. 에, 오늘도 어, 왜 우리가 사십구 재를 지내야 하며 또 그런 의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의 에, 가장 기본이 되는 교리가 뭐예요? 연기설이죠, 연기. 예. 어, 연기. 즉, 인과설이고, 어, 내가 에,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어, 이 세상에서 태어나고 또 다음 생으로 간다. 에, 보통 뭐 여러 종교의 사상이 있지만은 에, 불교에서는 인과설을 씁니다. 어, 어떤 종교는 지금 한 생 살고 나면 모든 것이 끝이다 라고 하는, 에, 있고, 어, 또 어떤 종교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에, 그 종교를 에, 추종하는 사람들은 다 좋은 세상으로 간다, 이렇게 하는 종교도 있고, 불교는 자업자득이다. 자기 업은 자기가 짓고 자기가 받는 것이다. 그래서 그 인과의 의미를 잘 되새기는 것이 바로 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인과가 없다 그러면은 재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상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굳이 재를 지내게 필요가 있겠습니까? 다음 세상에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이 세상의 삶이고, 죽음이라는 것도 새로운 다음 세상의 삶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 어, 윤회를 한다고 그러죠. 윤회. 윤회를 합니다. 사람이 딱 사-, 태어나면은 에, 제일 먼저 생기는 것이 뭐냐면 바로 육식이 생깁니다. 육식. 눈으로 보는 것, 또 귀로 듣는 것, 코로 냄새 맡는 것, 입으로 말하는 것, 그 다음에 몸으로 느끼는 것, 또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 이게 육식이에요. 육식으로 평생을 살아갑니다. 육식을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말하고 몸으로 느낀 것이, 이것이 평생 동안 살아오면서 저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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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속에 저장하고 저장하고 저장한 것이 바로 에, 내 마음이라고 그래요. 마음, 보통. 근데 에, 딱 죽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육식은 그동안에 에, 내가 좋아했던 거, 눈으로 좋아하고 몸으로 좋아하고 마음으로 좋아하고 또 싫어하고, 아, 이러한 것들이 에, 그 업으로만 남고 형체나 모든 것은 사라지게 돼요. 업으로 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쫓아서 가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스님이 탁 돌아가시고 나니까 에, 저 산꼭대기에 음, 황금집이 하나 있대요. 황금집. 하, 그 황금집이 극락세계고 부처님 도량이구나 해가지고 허겁지겁 그걸로 가려고 하니까 그 밑에 이제 그 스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도인이 있었어요. 그 도인이 가지 말라고 자꾸 붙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죽었다가 그 황금집으로 가려고 하는 거를 그 제자가, 도인 제자가 잡아서 다시 살았어요. 근데 이제, 에, 그 스님이 살고 나니까 이제 그 도인 제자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 까치집에 에, 다른 까치는 다 부화가 돼서 살았는데 하나만 죽었다. 그게 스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눈에 보이는 황금집이 바로 까치집이에요. 까치집. 그러니까 자기 업에 따라서 가는 거야. 자기 업에 따라서. 예수님이 이제 수행은 하지 않고 말만 번지르리 하고 그렇게 해서 그런지 바로 다음 생에 까치로 태어나는 그런 업을 제, 제자가 해안으로 바라보고 잡았다라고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clears throat> 우리가 평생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말하고 몸으로 느끼고 하는 것들이 저장된 것이 다음 생을 좌우한다. 그래서 육식으로 살아가. 육식. 육식, 육근, 육진으로 살아간다. 육경으로 살아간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백팔 번뇌 하죠. 백팔 번뇌. 백팔 번뇌는 육, 여섯 가지의 경계를, 여섯 가지 경계를 또 여섯 가지의 에, 아, 육근으로서, 여섯 가지의 에, 육식으로서, 그래서 음, 육육은 삼십육, 삼십육 여섯 가지의 번뇌망상이 생긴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눈으로 보면서 어, 번뇌를 생기는 거하고 또 귀로 듣는 거, 이것이 각각 여섯 가지의 번뇌망상이 생기는 거야. 눈으로 좋은 거 보면 좋다, 뭐 나쁘다, 뭐 여러 가지 하듯이 이렇게 생기면은 이 여섯 가지의 에, 눈으로서 여섯 가지의 경계를 맞이하면서 여섯 가지의 번뇌가 생긴다. 그래서 육육은 삼십육이에요. 삼십육. 그러니까 삼십육 번뇌를 생기는 거야. 근데 이 삼십육을 에, 과거, 현재, 미래 세 번을 나눠봐요. 과거에도 그렇게 했고, 현재에도 그렇게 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이거 백팔이에요. 이것이 백팔 번뇌예요. 그죠? 이러한 번뇌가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가 만들고 짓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우리가 돌아가시면서 그 업이 돼서, 그래서 육식이 사라지면 제칠식이 남아요. 칠식. 그게 바로 업식입니다. 그 칠식이 바로 다음 생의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업의 뭉치가 바로 다음 생에 내가 되는 거예요. 지금의 오, 지금 이 지금 삶의 나는 다 사라져 없어져 버려요. 그러나 에, 두텁게 남아있는 좋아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또한 여러 가지 공덕을 짓고 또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고 여러 가지 그러한 이 평생의 삶이 그대로 안 없어지고 그대로 업식으로 남는다. 업식으로. 업식으로. 그래서 이 업식은 내가 생각한 것도 바로 업식으로 남아요. 내가 속으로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실제로 욕은 안 했지만 속으로 욕한 것도 그 생각으로 남습니다. 업으로 남아요. 그 흔적이 남는다. 그 흔적으로 남아서 바로 업식이 되는 거예요. 제칠식, 육식은 사라지고 제칠식 말라야식으로 해서 그 업식이 남습니다. 그 업식은 이제 그것이 다음 생에 내가 되는 거예요. 다음 생에. 다음 생에 내가 돼서 그 다음 생에 내가 거기에 맞게, 딱 맞게, 예? 그렇게 해서 아까 스님처럼 어, 수행은 하지 않고 어, 맨날 에, 엉뚱한 소리나 하고 그러면은 에, 까치 업을 받아서 까치로 태어난다. 그렇듯이 에, 자기가 아, 평생을 쌓아서 모았던 그 업이 다음 생을 좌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업을 잘 닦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그러나 굳이 이제 지금 어떻게 불법을 잘 만나서 잘 닦았지만은 그래도 미진한 부분도 있고 또 못 닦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그동안에 내가 부처님 법을 만났지만은 부처님 실제 진실된 법을 이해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절에 다니면은 그것을 깨우치지 못하고 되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 평생의 업이 다 축적된 그 업이 다음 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전예수제 있죠. 생전예수제. 생전예수제가 오늘이 십팔 일인가요? 십칠, 십팔 일? 예. 오늘 맞아 생전예수재 우리 단체 지정 심의하는 날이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생전예수재가 생전 죽기 전에 내가 그런 업정들을 다 참회하고 소멸시키고 어, 죽자 하라고 하는 의미에서 하나의 그 의례가 어, 법회가 만들어진 것이 바로 생전예수재예요. 그렇듯이 우리는 예, 살아가면서 그렇게 예, 공덕을 짓고 또 그렇게 살지 않고 부처님 말씀대로 우리가 잘 믿고 따르는 그런 불자가 되면은 에, 내가 이 업식이 제칠식이 맑고 깨끗해서 맑고 깨끗하고 가벼운 쪽으로 가게 되고, 아, 탁하고 어둡고 무거우면은 무거운 쪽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 바로 업식입니다. 그게 업에 따라 태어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십구 재 지내는 것은 업이 두터워. 그래가지고 도저히 이 두터운 업을 그 무게를 에, 감당을 못해서 어, 극락세계 내지는 이 천상 아니면 인간 세상에도 태어나지 못하고 저 밑에 하등 세상에 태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에, 업을 많이 지었을 때 우리가 사십구 재나 천도재를 통해서 그러한 업들을 에, 공덕을 짓는 거야. 본인이 못 졌으니까 이제 후손이 지어야 돼. 후손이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여러 가지의 각종 공덕을 짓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실 때는 그 공덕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음, 공양을 베푼다든가 아니면은 방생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사십구 재를 함으로 인해서 어, 사십구 재 할 때는 항상 스님들이 이, 우리가 접수한 영가만, 동참한 영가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유주무주 고혼 모든 영가를 다 불러요. 그래가지고 공양을 베푸는 의식을 한 겁니다. 어, 왜 공양을 베풀겠습니까? 왜 다른 사람 봤을 때는 저렇게 누가 저기 와서 먹는다고 저렇게 과일이나 저런 것들을 많이 쌓아놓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영가가 느끼는 것이 식이, 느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다 평생을 해왔던 것이 뭐예요? 습으로 해왔던 것이 먹는 것. 아침, 점심, 저녁 자꾸 먹는 것은 계속 먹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먹다가 안 먹으니까 우리 보통 배불러도 때가 되면은 이게 이 배고픈 느낌이 오듯이 항상 배고픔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내가 아무리 식은 살아있어서 아무리 우리 가족들에게 부르고 해도 가족들은 대답이 없어요. 그게 혼자인 거야. 그냥 외로움을 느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느낀다는 거야. 그래서 이 배고프면은 눈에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면은 배고프면은 어떻게 하냐. 아, 내가 아무리 이렇게 배고파도 원망하는 사람이 다 하나 있어. 교도소에 딱 들어갔는데 부모 형제들이 아무도 면회 안 와봐. 그 누구 원망하겠어요? 아무 인연 관계가 없는 사람 원망하지 않습니다. 부모님 원망합니다. 아, 그거와 같아요. 그래서 에, 우리가 이렇게 천도제를 해서 공양을 베푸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만 베푸는 게 아니라 유주무주 고원들을 다 베풀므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다 공양을 베풀면은, 그래서 영가는 흠향한다고 하죠. 흠향. 향기로서, 향기로서. 향기로서 음, 마신다. 그래서 옛날에 귀신이 들은 나무나 귀신 들은 곳은 항상 냄새가 나. 냄새를 좋아해요. 어, 영가는 냄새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흠향한다. 그래서 에, 흠향하게 되면 자기가 먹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영가를 일단 에, 배불리 먹여놓고 부처님 말씀을 들려주는 거예요. 너 죽고 보니까 네가 사랑하는 자식들, 사랑하는 연인, 또 사랑했던 여러 가지 물건들, 지금은 아무 쓸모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시켜주는 거예요. 인식. 죽고 보니까 그야말로 내가 그동안 좋아했던 것, 특히 내가 아끼고 사랑했던 이런 자식들, 이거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나한테는. 그러니까 에, 그나마 이렇게 그러한 효도하는 자식이 있어서 이렇게 재를 베풀어주고 또 사십구 재를 베풀어줌으로 인해서 이분이 좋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유라고 그래, 사유.
에, 생유, 그 다음에 본유. 생유는 처음 태어났을 때를 생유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본유, 요거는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살아가는 과정을 본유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죽는 그 순간 사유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죽어서 다음 생에까지 태어나는 기간을 중유라고 그래요. 요 중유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중유의 사람에게 우리가 부처님 말씀 들려주고 또 부처님이 좋은 대로 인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 과정, 이거 사십구 제예요. 그래서 부처님 사십구 일 동안 열심히 기도해주고 부처님 말씀 들려주고, 어, 그래서 부처님의 에, 인도하는 그 방향대로 아, 쭉 가서 나중에 마지막에는 소대로 가서 이렇게 다 불에 태워지면서 아, 본인 자신도 지금 이 생에 있는 애착, 집착 이런 걸 일시에 놔버리고 극락왕생해라. 근데 예, 보통 우리가 이렇게 집어주지 않으면, 영가한테도 이것은 이런 것이다라고 탁 집어주지 않으면 그걸 못해요. 자기 스스로 못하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 말씀을 에, 설사 이 아무리 <clears throat> 영가에게 에, 느낀다 하더라도 이 세상은 무상한 것이고 또 직접 경험해 보니까 아, 내가 참 진짜 집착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깨우, 깨달았을 때, 에, 그때 내가 이 세상에 집착을 놔버리고 마음을 놔버리는 거예요. 놔고 내려놓고 다음 생으로 가야 이 세상에 내려놨던 것이, 우리가 집착하는 것은 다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집착하는 그 품목을 가만히 보면은 예, 좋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안 좋은 것만 집착하고 있어요. 업이 되는 것만, 내가 짐이 되는 것만 집착하고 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놨을 때, 내려놓은 그 즉시 바로 그게 바로 극락세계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도 내려놔야 그 삶, 지금 현상의 삶이 극락세계의 삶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에 다 매여서 집착해 살면은 그것이 그거로 인해서 고통이고, 그거로 인해서 업이 되고, 그거로 인해서 어, 지옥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놨을 때 바로 아, 극락세계다.
여러분들 또 이제 그래도 어, 여러분들은 다 부처님의 제자가 되고 부처님의 불자가 돼서 부처님의 법을 잘 믿고 따르는 우리 봉은사 신도님이 돼서 어, 지금 살아가면서 어, 이렇게 열심히 예, 그러한 업을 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또 설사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이 음, 그런 업을 짓고 그런 것을 모르고 살았을 때 그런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가 부처님한테 에, 공양을 올리고 또 유주무주 많은 고, 공양, 에, 고혼들에게 공양을 올리고 그런 공양의 공덕 그리고 또 영가의 부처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음으로 인해서 좀 더 가벼운 마음속에 엉어리졌던 집착을 했던 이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좋은 세상으로 갈 수 있게끔 인도해 주는 것, 아, 이것이 큰 공덕이다. 그래서 에, 제를 지내는 사람도 그 공양을 받는 사람도 다 아, 공덕이 있다. 그래서 제를 지내는 사람이 더 공덕이 많다 해서 육하를. 육하. 그래서 에, 우리 불자라면은 필히 에, 사십구 재 이거를 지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영가가 좋은 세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음, <clears throat> 어떤 분은 그냥 막재만 진다 이렇게 한 분이 있어요. 에, 그러면은 다 형식상이야. 우리가 사십구 재 하려면은 사십구 일 동안에 에, 기도해야 해요. 사십구 재. 에, 기도. 사십구 일 동안. 네. 사십구 일 동안 에, 탈상이라고 하죠. 탈상. 보통 탈상. 삼 일 탈상, 백 일 탈상, 탈상이라고 삼 년 탈상. 이제 있죠? 그것처럼 우리 불교에서는 사십구 일 탈상이에요. 이렇게 보면 돼요. 그 탈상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에, 집에서 뭐, 뭐도 이것저것 좋은 일 안 하잖아요. 결혼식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어, 그렇듯이 이 탈상 기간 동안 사십구 일로 보면 돼요. 그래서 사십구 일 동안 에, 다 입제하면은 부처님한테 다 그 영가를 올리고, 그러고 나서 기도를 열심히 사십구 일 동안 기도하고 경전 읽어주고 함으로 인해서 마지막에는 좋은 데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인도하는 거예요. 그게 사십구 일 기도예요. 아, 그런데 그냥 막재만 형식적으로 씩 올려주고 마는 것은 작은 의미는 있겠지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십구 일간 기도를 해주는 것, 이것이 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라면은 누구나 다 그런 사십구재 또한 천도재를 지냄으로 인해서 살아있는 사람, 또 돌아가신 분, 또 이생, 저승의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이다. 특히 우리는 서로의 끈이 연결되어 있다. 서로 인연고리가 연결되어 있다. 인연고리가, 한 고리가 맑고 깨끗하고 기분 좋아하고 행복해야 다음 고리가 연결 연결해서 행복해지는 것이다. 그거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천도재 동참 음, 많이 해주셨고 앞으로도 그런 천도재나 또 사십구재 같은 거는 꼭 우리가 이렇게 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백중삼재 기도 동참으로 우리 동참하신 모든 분들이 극락왕생하시고 또 여러분들은 다 그 공덕으로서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